지금 쉐이크는 단백질 50g, 카보 40, 한 5g 정도, 그리고 글루타민 10g, 크레아틴 10g, 비타민C 1g 이렇게. 운동 끝나고의 탄수화물 섭취는 필수입니다. 단백질만 드시는 분들 계신데 꼭 탄수화물하고 같이 드시기를. 뭐 늦은 시간에 운동했다고 해서 뭐 탄수화물 밤늦게 먹으면 살찌는 영향이 하는데 그렇지는 않고, 이게 이제 하루 섭취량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늦게 식사를 해도 꼭 그렇게 살이 찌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양만 잘 조절하시면.